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장인영의 색소폰 오픈 콘서트 드디어 5번째 콘서트가 시작됩니다. 안산 보노마루 소극장에서 하고요. 11월 19일에 연주합니다. 많이 찾아와 주시고 놀러와 주세요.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 11월 19일입니다, 여러분. 안산 보노마루 소극장이고요. 빨리빨리 예약하지 않으시면 그날 당일에는 예약을 하기 힘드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빨리빨리 찾아와 주시고, 예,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11월 19일에 공연장에서 콘서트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